이번 영상에서는 여섯째, 기타 업무 기능을 이해한다를 주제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접수 현황 조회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기간 내 접수 현황 및 종별 현황, 과목별 현황 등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현황에서 접수 현황을 클릭합니다. 조회 일자 및 조건을 설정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상한제 현황 조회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정한 연도에 상한제 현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현황에서 상한제 현황을 클릭합니다. 조회 연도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된 리스트에서 차트 번호 왼쪽에 플러스 클릭 시 해당 환자의 월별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집계표 조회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정한 탭에 따라 청구서의 상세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현황에서 집계표를 클릭합니다. 청구 연월 및 조건을 지정하고 조회를 클릭합니다. 탭별로 각각 조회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심사 현황 조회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정한 청구서에 심사 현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메뉴 현황에서 심사 현황을 클릭합니다. 청구 연월 및 조건을 선택하고 조회할 청구서를 체크, 선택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 내역에서 해당 내역을 더블 클릭하면 화면 심사 화면이 로딩됩니다. 다음은 환자별 청구 현황 조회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환자별로 청구 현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현황에서 환자별 청구 현황을 클릭합니다.
조건 설정 및 기간을 지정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 내역에서 해당 명세서를 더블 클릭하면 화면 심사 화면이 로딩됩니다. 다음은 월별 청구 현황 조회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정한 기간 내에 전체적인 명세서 건수와 금액 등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현황에서 월별 청구 현황을 클릭합니다. 청구 연월 설정 및 조건을 지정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항목별 통계 조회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청구서별로 해당 청구서에서 항목별 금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통계에서 항목별 통계를 클릭합니다. 청구 연월 설정 및 조건을 지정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약수가 통계 조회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각 항과 목에 맞는 횟수, 일수 및 합계, 과별 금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통계에서 약수가 통계를 클릭합니다. 청구 연월 설정 및 조건을 지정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월별 삭감 통계 조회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월별로 삭감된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 통계에서 월별 삭감 통계를 클릭합니다. 청구 연월 설정 및 조건을 지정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화면 구성 설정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해당 기능은 화면 심사 기본 화면 구성을 사용자가 보기 편하게 화면을 임의로 구성하여 저장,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 파티션 및 표시 내역 등 구분을 사용자가 보기 편하게 위치, 변경 또는 설정을 합니다. 화면 구성을 다 했다면 하단에 화면 구성 콤보 박스를 클릭합니다. 명칭란에 구성한 화면의 명칭을 입력하고 저장을 클릭하면 사용자가 구성한 화면이 생성됩니다. 메인 기본 화면을 해당 구성 화면으로 적용하려면 해당 화면 구성을 기본값으로 체크하고 적용을 클릭하면 선택, 적용한 화면 구성이 기본값이 됩니다. 이상 청구 기타 업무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청구 모듈에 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으며 청구를 사용하면서 필요한 기능 몇 가지를 간단히 정리하였습니다. 다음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